고등어 씨.
빨간색.
아, 씨, 정커 있어. 정커 있으면 말리는데.
어, 또 빨. 나 돈 나쁜.
아, 이거 이렇게 죽는다고? 뭐야? 아, 맥크리 있었구나. 맞네. 쏘리.
음. 치고 들어간 것 같은데.
맥크리 잔다.
오!
아깝네. 어, 밟으면 될 것 같은데.
나 힐.
어, 나는 강해졌어. 아니 씨. 어?
왜 필인데 까비.
아,
아, 얘 안 뒤져 이거.
아, 나 힐 좀 주라. 진짜.
어? 아씨. 아, 아씨.
잡았어, 잡았어.
개.
그래, 정크네, 진짜.
다 잡았어.
저.
나이스.
어, 나 잔다. 살려줘.
오케이. 나이스.
아!
오우 씨.
이 층 정크래.
뭐 누가 잡겠죠.
궁만, 궁만 쓰고 겐지 빼야겠다.
신혼이 공각 볼 수 있나? 제가 한번 들어 들어 올려줄까요?
네네, 궁, 궁 쓸 수 있어요.
잠깐만요.
오케이, 오케이.
애들이 안 뭉쳐있는 거야.
한번 빼놨어요.
오케이. 망 망했어.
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.
그 죄송.
오케이.
<laughs>
괜찮아요, 괜찮아요.
아, 뒤에, 뒤에 아나 죽어요. 죽었어요.
오케이 오케이. 이 딜러들이
뒤에 정크, 정크.
돼지가 잡으러 갔어.
아, 아나 봐주긴 했는데.
큰 그림이 날아갔어.
야씨.
오케이.
어이 상대 왜 안 뭉쳐있지? 뭉쳐있었으면 끄, 끄집어 올릴래.
가자 겐지.
제발 진짜 나 이럴 줄 알았다. 자탄 뺐어요. 다른 거 했지?
오케이 오케이.
멋져.
서로 다 패버리겠어.
Are you sure about that?
아 개꿀. 아씨.
어 제발.
헤헤.
나이스.
우측. 오 나이스.
나이스. 전 때렸어.
정크 보는 중.
아나 보는 중. 아나 스치면 간다.
어 아우 아우 죄송.
오우 씨.
한 대.
어?
아나 어디 뒤에 있잖아요.
내가 아까 소리는 들었는데.
뒤에 뒤에.
이게?
이러지.
아 우리 아나 없네? 개꿀. 아 우리 아나 화물 밀고 있는데.
아 까비 까비.
Great job.
아나 커.
나이스.
어 위도 필인데?
어
아.
나이스.
나이스.
오 뭐야.
어.
오우 씨.
아.
오우 씨.
아. 아.
오우.
어.
어.
오우 씨. 사코수요. 한타 조심. 오우 씨.
나이스.
밀어버렸죠?
버스 좋네.
스무스.
스무스.
음.
음. 여기 토르 좋아요? 아, 나 토르 안 해봐서 모르겠다.
토르 좋죠.
토르 할까 그냥?
토르를 안 해봤다고요?
여기 토르 괜찮을 것 같아. 일 거점만.
토르 할 때는 그 입구 같은 데다가 그냥 좌클릭만 날리면서 엄청 사리면 돼요. 엄청 사리면서 포탄만 계속 치면 돼요. 존나 귀찮게. 딸 필요 없어. 토르. 네, 알려드릴게요. 여기다 깔아요, 여기다.
이따가.
여기다 깔고
네.
여기다 깔아요, 여기다. 아니, 아니, 그 거기 말고 여기.
아, 너 가렸다.
예, 안 보이잖아요. 여긴 가리잖아.
여기.
응. 거기다 깔고 그거 깨지면은 여기 이 층 가서 깔아도 되고 아니면은 요런 데 깔아요, 요런 데.
네.
여기다 깔던가 여기다. 여기.
네.
지훈이 지훈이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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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봐.
네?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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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봐.
여기?
저 쳐다봐요. 됐어요.
<laughs> 뭐야? 아, 뭐야, 이거 잘했어요.
어? 개꿀.
어, 씨발.
이거 좋네.
갈고리 빠짐.
때리는, 때리는 재미가 있네.
재밌죠?
네.
토르 또 귀엽잖아.
네. 때리는 재미가 있네.
저도 좀 귀엽고 저도 좀 귀엽고.
몸이고요. 선생은 앞으로 큰일 났습니다. 아, 병실을 만들어 주마. 아니 이게 무슨.
<laughs>
죄송합니다.
토르 뭔가 귀여운 맛이 있어.
뒤졌어.
역시 역겨운 캐릭터야.
맥크리로 두드러 팬다.
빡빡이
올라갔다, 이거.
빡빡이 개피 빡빡이 개피. 그렇지. 이게 너와 나의 차이란. 어 이거 딱 끄집어 올리기 딱. 씨.
아, 나 힐. 아, 고동님 없었구나.
나이스.
부활.
어?
나이스.
아이, 우리 하나를. 그렇지.
아, 힐 좀.
힐은 없고 이거는 있어.
아!
어우. 어.
맥크리 안 해. 맥크리 안 해.
아, 빡빠이 개. 어떻게 해야 되나 저거 씨. 아, 씨발.
그러면 리퍼 할게요. 아, 빡친다.
우주는 참 아름답지 않나?
오씨.
어.
딜이 고인물이네.
어. 어. 아, 이거 그거. 아, 아깝다.
우주의 먼지.
아, 끄집어 올려서 딱 이길라 했었는데 메이가 안 걸렸어.
아, 나 힐 좀. 아, 진짜.
우리 우리 원일인데.
돌아버리겠다.
어. 누구한테 뽕 들어간 거?
음.
그
답이 그리 간단할 리가 없.
이거는 질 줄 몰랐는데.
저는 질 것 같았어요.
미안해요. 제가 딜러는 뺄게요. 힐러만 할게요.
아니 아니 그것 때문인 게 아니고 힐 힐이 너무 안 들어와서.
<laughs> 아니, 초월 두 번 켰는데 왜 나는 왜 못 받는 거지? 힐 밴 당하는 것도 아닌데.
할래.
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.
싸우는 건 여전하네.
잘했는데.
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.
반갑군. 할로.
아, 아, 음. 갑시다.
쟤네 왠지 메이 있을 것 같은데.
왼쪽 쳐다보고 있어.
어? 뭐야 저거 바스야? 갈게요 잠시만. 바스 보러는 가. 어 포탑.
나이스.
얘네들 거점 안 봤네?
아 나 힐. 바스 보고 있었는데.
뭐야, 바스 벌써 궁이 있어?
아니, 이건 답이 아니야.
음. 벌써 그냥.
나 바스는 보는데 포탑에 맞아 죽었어.
금.
나 힐 좀.
어, 나 강해졌어.
아 진짜 힐 하나 없다. heal pack 먹어야겠다.
아, 너무 멀리 밀어냈어. 이 호구 병신. 다 잡을 수 있는 거를
아 나 아 힐.
오케이, 잡았어. 싹가능 싹가능. 오우.
지구 끝까지 밀어버렸어.
길막중.
여기
어이, 메르시가 이거 겁이 없노.
이거 화물 한 명만 비워주세요. 어,
아 나 힐 좀. 야 아나가 바로 나 뒤에 있는데 힐을 안 줘. 포탑 부수고 있는데?
하하.
우선과
개꿀.
또 제발.
어,
어우 쉣.
되나?
했는데?
와우.
쏘리.
흠.
아,
아깝다. 잘했는데.
힐이 안 들어오니까 앞에 나대질 못하겠어.
이야, 이거 볼까요?
오. 그렇군. 야, 잘했는데. 음에 딜량.